아이고, 이게 이때까지 고구마를 한 1시간 정도 캤는데요. 와, 너무 힘들어. 이게 논흙에서 고구마를 캔다는 거는 그거하고 비슷해. 그거 연밭에서 연 캐는 거 있잖아요. 진흙에서 그 연 캐는 거 알려나 사람들? 아, 그거만큼 허리가 아프고 힘들어. 아, 오래 절대 못하고. 아, 이거 왜 이래. 한 시간 남어. 아, 힘들어. 아, 그러고 그 대신 또, 아, 고구마가 엄청 뭐 얼마 안 나왔네요. 작년에 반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럼 힘이 쭉 빠지지. 아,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데, 하여튼 뭐 고구마는 꽝. 다른 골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쪽 한 골 캤는데 한 골은 깡이고. 이거를 힐링 하려고 마늘 심으는데 왔는데, 마늘 심은 지 한 일주일 넘었나? 일주일 넘었겠죠? 이제 막 초기 막 올라와. 다 한 개씩 올라오고, 빨리 오는 애들은 이렇게 커졌고, 보면 조금 조금씩 올라오는데 조그만한 게 더 올라오고. 아, 이게 이제 추우기 전에 싹 올라와 가지고 겨울을 넘겨 가지고, 아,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마늘을 할 수 있는 흙이 아닌데 이런 데다가 마늘을 심으면 잘 되다가도 그 봄이나 내년 봄쯤 돼서 비가 좀 많이 오고 이러면은 병이 생기거든요. 이게 흙이 아직까지 논 베이스의 흙이라 가지고 물 빠짐도 그렇게 안 좋고 이러니까 질퍽해지고 이러면 병이 와요. 안 그러면 또 가뭄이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 요즘에는 봄에 가뭄이 많이 심해. 비 오는 것보다. 그러니까 비가 안 오면 또 가물어 가지고 잘 안 되기도 하고, 흙이 가물면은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이 논 진흙 베이스라 가지고. 그래도 계속 해보는 거지. 하면서 안 돼도 뭐 어쩔 수 없고, 돼도 뭐 하면서 땅을 계속 해봐야 되는 거지. 한 1000알 정도 심었거든요. 1000알. 알갱이 그거 1000알. 과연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소물게 심었어. 그러고 이제 이걸 이제 마늘은 조금 양분이 많이 필요한 건데, 화학 비료를 원래는 뿌려줘야 되는 흙인데, 최대한 화학 비료 말고 그거 뭐지, 그 거름 같은 거를 뿌려 가지고 잘 키워 보려고 지금 하는 중인데, 아, 이거 마늘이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아, 고구마야 어차피 뭐 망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씨, 허리 다 나가겠다 야. 그래가지고 이제 고구마도 올해로 거의 이제 안 심을 거라고 생각하고, 너무 힘들어 파는 게. 이 흙 자체가 고구마를 키울 수 있는 그런 흙이 아니에요. 흙이 부들부들부들 해가지고 좀 캐기가 쉽고 줄기를 쭉 잡아당기면 고구마가 두루루 나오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연뿌리 캐듯이 그렇게 해야 되니까 이건 뭐 씨, 거의 뭐. 그리고 슈퍼 도라지 이거는 이제 씨를 받아야 되는데 아주 씨가 안 굳었나. 이거 씨 받아가지고 키워 번식 시켜야 되는데 한 몇만 개를 뿌리는데 몇만 개까지 안 되나. 씨앗을 그 한 뿌리는데 몇 개 안 났어요. 한 10개 났나? 그런데 저것만 놔도 저기에서 이제 씨가 계속 나오니까 번식을 하면 되죠. 아, 고구마 요거 조금 남았는데 요거 한 골 못하겠다. 그냥 가야 되겠다. 아, 이거밖에 안 나왔어. <laughs> 생고생 했는데. 아이고 씨, 웃음밖에 안 나온다. 아, 근데 이제 좋은 점은 이게 흙이 많이 좋아지고, 이게 뭐지, 생각보다 지렁이가 아주 잘 생활하고 있다는 거. 지렁이가 계속 나오잖아. 여기도 나오고 뭐 여기도 나오고, 이게 지금 잘 터전을 잡아 가지고 여기가 이제 이 넓은 논에 이벌레 이것들이 많이 까먹었어. 이런 것들. 이 토양 살충제를 안 뿌리고 고구마를 키우거든요. 그러면 이제 흙이 앉아 살아있지. 요쪽 골을 그 뭐지, 지렁이 밭으로 만들어 가지고 옆으로 싹 퍼지게 하려고, 온 논에 퍼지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요쪽 라인을 지렁이를 엄청 지금 번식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약도 안 치야 되고, 지렁이를 번식시키려면 약도 안 쳐야 되고, 그래야 돼. 특히 그 제초제하고 뭐지 그거 토양 살충제, 살균제 이런 거 뿌리면 지렁이 한 마리도 없어지 뿌지. 지렁이는 독약이거든 지렁이한테는. 아이고 씨. 하여튼 고구마는 안 나오는데 그래도 땅이 그래도 좀 좋아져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니까, 아유, 그래도 여기에다가 이제 나는 고구마를 키우는 게 아니고 멋진 나무를 키우기라고 하니까, 아, 그래도 그나마 위안이 된다. 이게 지렁이가 생긴다는 거는 이제 흙이 가만히 놔둬도 자기가 알아서 좋아지는 게 되거든요. 이게 그거 내가 막 노력 안 해도 돼. 지렁이가 번식을 계속하고 이러면은 여기가 지렁이 밭이 되는 거지. 요 라인 쫙 이거 한 라인. 그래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퍼져 나가는 거지. 언제까지 걸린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이게 번식을 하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고 나는 보거든요. 이게 제곱성으로 늘어나잖아. 한 마리당 알을 낳으면 뭐 한 100마리씩 낳는다 하면은 1년에 그 100마리가 또 100마리, 100마리가 100마리 되면 엄청나게 빨리 늘어난다고. 조건만 잘 맞춰주면은. 뭐 농약만 안 치고 그냥 놔두면 계속 번식하고, 그 자기들 먹고 살 수 있는 유기물 좀 놔두고 뿌려주고 이러면, 집 같은 거 그런 거 던져주고 이러면 자기들이 먹고 살고 이러면서 잘 살거든. 이 지렁이가 살아야 흙이 좋아진다는 거는 뭐 누구나 그거는 뭐 초등학생들도 알 테니까. 분변토라는 게 있거든요. 분변토. 지렁이가 이렇게 먹고 똥이지. 지렁이 똥. 지 몸에 거쳐가지고 나오는 그 똥, 그게 이제 분변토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흙이 아주 질 좋은 흙이 되는 거지. 그거가 이제 많아져야 되는 거지. 아이고, 말할 힘도 없다. 이제 여기서 끝내자, 오늘. 근데 오늘 결론은 올해 고구마 농사는 망. 저쪽 라인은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쪽 라인이 희한하게도 이쪽이 내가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있는 데는 작게 나오고, 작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있는 데는 또 많이 나오고, 이게 희한하다니까, 농산물이라는 게. 아, 참. 그래서 알 수 없는 거야, 이거는. 끝날 때까지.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라니까, 농사라는 게. 마지막까지 수확해가지고 내 입까지 들어가는 데까지가 이제 끝이야. 이것도 많이 나왔다고 작게 나왔다고 또 하는데, 여기서 또 맛이 좋아야 되거든요. 끝까지 가야 되는 거지. 근데 오늘 좀 해가지고 먹어보니까 맛은 있더라고. 그게 끝이라. 농사의 끝이 <laughs> 입 안에 들어갈 때까지라니까. 그 맛이 딱 나와야 돼. 고구마의 그 맛. 아이고, 됐다. 고지해서 그만. 끝.